네, 옵치 드롭스 켜져 있어요 지금 트위치.
충분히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대만의 라인업까지 살펴봤습니다. 대한민국과 대만, 대만과 대한민국이 펼치는 첫 번째 세트 맵 준비됐습니다. 바로 만나보시죠.
야, 봅시다. 와, 야.
일단 대만 같은 경우는 윈솜트로 갈 것 같죠?
<laughs> 존나 든든해 벌써. 와, 라인업 진짜 미쳤다. 존나 든든하다.
이렇게 들고 나와도 애쉬, 립은 애쉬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아, 이거 애쉬가 지금 좋은 게 상대 히트 같은 거 나오면은 견제 가능해.
위도우를 쓰기에는 위도우 자체가 질각에 나왔을 때 리스크도 있고 사거리가 좀 줄어들었기 때문에 애쉬로 가겠다라는 판단이고요.
야, 이거 립 지키기야.
자, 솜트로 윈솜트가 압박을 잘 줘야 되는 대만입니다.
일단 상대 솜트.
넥서 선수가 한번 들어왔었다가 좀 맞고 빠졌거든요.
아, 안 나오죠? 찍힌 거 안 나와요.
네, 자리 자체가 지금 너무 잘 잡았거든요.
Heal ban! Heal ban!
야!
<laughs> 이거지.
필더 한 방에 점프 한 방 그대로 그냥 이어졌죠.
맞습니다.
이거는 진입 자체가 좀 어려운 상황이긴
그냥 바로 힐 밴 각 나왔어.
여기까지.
이 자리에 hitscan이 자리 잡는 거는 그냥 여기서 막아버리겠다는
야.
우와!
거예요.
어! <laughs>
아니, 이게 상대가 애쉬를 물고 싶을 거야.
아! 솜트가 만들어내는 그림이 아직까지는 좀 많이 없거든요.
근데 이 솜트가 팔이 짧아요. 앞을 걷어내면서 가자니까 이게 답이 없는
그래서 1층으로 다시 합류가 되면서
방벽 깔아주고 히트레로 쳐다맞고 있거든요.
이유가 뭐냐면 솜트 윈이 앞으로 뛰면은 우리 윈트가 저기 힐 밴
그리고 스파클 펄스 와요.
브리기테 잡으면 이거 난리 나겠는데요.
넣고 개팰 거란 말이야.
둘이 잡히면은 지금 집결이 진짜 이번 라운드에 딱 한 번 돌 수 있습니다, 대만.
이거 애쉬까지 못 닿아요. 솜트가 못 닿아, 못 닿아. 다 털에도 어차피 필더치오 애쉬 셋이서 붙으면은 저거 윈트 솜 다 견딜 수 있어.
37, 38, 펄스, 펄스!
아!
와!
하필이면 브리를 또 브리를 잡아봐.
아, 스파클!
필더 선수가 오죽하면 나노가 느려요. 저 선수 나노가 오버워치리그에서 가장 빠른 선수인데
원래 빠른 선수인데.
지금 힐 밴으로만 그냥 게임 끝내고 있는 거야.
예, 근데 힐 줄 만한 타이밍이 안 나와서
오, 에임 좋아.
아, 원래 치명상이 좀 떠야 되는데 지금 치명상이 안 뜨고 있으니까
그쵸, 막 heal pack 먹고 돌아다니고 원거리에서 프리하게 할타하다 보니까 궁이 안 돌아요 지금.
내가 지금 할 게 없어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힐 밴만으로 게임을 터뜨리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넥서스 지금 체력 계속 예, 빠져있는 상황.
자, 지금 들어오는 과정에서 엄청 시간 끌려요.
만 이거 자 일단
나노
자, 나노미스트 보냈고, 내 필더 죽을 것
근데
넥서스 필더 잡았어요.
같고, 일단은 애쉬도 살겠네요.
약간 앞쪽에 치중되어 있다 보니까 밀려서 갔죠. 백업이 안 됐어요.
네, 일단 또 그리고 뒤쪽으로 빠지는 립이었고요.
근데 이래도 아직 할만해요. 왜냐면은 치오 선수 살아있고 스파클 선수, 프리에스 지금 전부 다 있기 때문에.
근데 이 정도 교환이면 대만 애매하거든요. 아이.
근데 거점 넘어갔고.
자, 일단 거점 한번 넘어갔고
네. 근데 이거는 그냥 안에 있는 브리기테랑 예, 그냥 밀려서 막으면 될 것 같은데요.
교환이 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 사이에 이제 하나 둘 올 거고.
만약에 펄스!
와! 와!
야!
와!
센스가 역행 빼니까 센스가!
야, 방벽의 붙은 걸 그대로 역으로 이용합니다.
약간 보통은 떨어뜨린 거 생각할 텐데 1초 만에
아, 씨, 미쳤다.
자, 집결도 준비가 되어 있고 립의 밥도 준비가 되어 있고
자, 이제 거점 밥 보내고, 들어올 것 같으니까 바로 일으켰어요. 이거 필더 선수가
선수의 EMP가 중요한데
일으켰어요. 이거 필더 선수가, 오!
선수의 EMP가 중요한데 아!
와,
떨궜어요!
미변 깨졌어!
떨어졌어요. 네.
필더 선수가 힐 밴이었어가지고 바로 킨 거예요.
아, 치오 브리기로 날려서 돌아오질 못했네요, 호프.
네, 이러면 거의 기울었죠?
밥 썼고 거의 끝났죠. 네.
아, 스노우 혜택 없어요.
거의 기울었어요.
와, 나노립
예, 거의 끝났죠.
에, 이거는 끝났죠? 이야.
벙.
밟아보고 있긴 합니다만 오는 족족 잘라주고 있습니다.
네, 변수가 없습니다.
아유, 야.
추가 시간 마무리 대한민국입니다.
야, 이거 어림도 없다.
너무 잘하네요.
야, 절대 못 뚫는다 이거.
100대 14로
피어리스 선수 윈스턴이 강제로 다른 탱커로 바꾸게 하게끔 하는 전략이 아니면
와. 역행 짧은 거리에 그냥 돼버리니까 바로 그냥 뛰어가.
마지막은 립이 장식했어요.
힘들 것 같은데? 그러니까 라인, 메이 이런 러쉬 같은 거 들고 와야지 윈스턴이 강제로 내려질 듯?
솔저 있고, 근데 실제로 지금 버전에서 솔저는 괜찮다.
영웅폭 자체가 워낙 넓고 그리고 숙련도가 일단 확실히 쉽지 않습니다.
아, 힐 밴 또 힐 밴. 자, 이러면은 윈스턴 지금 자리 쓰고 이러면 거점 먹기가 힘들어지거든요.
에코 싸움까지도 또 이어지기 때문에 뒷라인 체력 닦는 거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해 보이죠.
원숭이가 오른쪽으로 계속 홀드하고 있기 때문에 힐러가 자리를 못 써.
사이드 쪽.
아, 끝났죠.
저쪽부터 잘 버텼어요!
와, 공살 스파클.
또 heal ban 윈스턴.
거기에 뒤쪽으로 힐 밴 갖고 고통받고 있어요.
와, 씨발.
아, 이거 뭐 그냥
아, 너무 막강한데.
와,
네.
와, 너무 막강해요.
힐 밴. 필더 브리기테 힐 밴 계속 맞아요.
사실 결정도 지금 너무 세거든요.
이거 정신 못 차려요.
네. 가 앞쪽에서 립과 서로 일단 대면하는 모습이 있었거든요.
트레가 거점을 먹으려고 하지만 거점땅 도와주고 있고, 자요 윈스턴 힐 밴 맞고
근데 넥서스가 자고 있어서 빌드업이 살짝 꼬였어요.
와, 아니 스파클이 지금 호프를 숨도 못 쉬게 하고 있어요.
자리 뺏기죠. 이러면은 백라인 뛰고 리펄스 돌고.
에코는 에코끼리 게임하고 있고 트레가 트레
네.
아, 이거 너무 빡세요.
마킹하면서 상대 윈스턴밖에 뒷라인에 못 오게 만드니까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자, 치오 아래로 보내놓고 필더는 위쪽 자리.
근데 앞선 상황에서 이제
펄스!
와, 트레 부착!
와, 이거 됩니다.
트레에게 미쳐버리는 고통받고 있어요.
서열 정리. <laughs>
그러니까 스파클이 에코 싸움에서 우위를 가져버리면 트레이서 싸움은 2대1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아니 씨발 어디까지 가? <laughs> 아니 지랄마.
그리고
와,
살아가고요.
네.
더블 브리.
복제가 털면서 되게 깔끔하게 이 구간을 막을 수 있는 상황들을 만들었어요. 선수가 펄스한테 의심을 돌려서 추가로 복제가 떴고요.
와, 또 막았어 펄스. <laughs> 이런 씨부레.
국제는 풀린 상태고, 야, 이 앞쪽을 들어오는데요.
나노민스로 입구 막해요.
나노도 있어요, 피어리스한테.
나노브리 빠졌고 이러면 다음
이거 밀어내긴 해야 되거든요.
네.
턴에 대만 들어올 궁이
하나씩 툭 끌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더블 윈스턴.
없어요.
복제까지 구석에서 열었는데 더 가야 돼요.
랠리 써봤자 치오 선수 이제 브리 랠리
더블 윈스턴. 아, 이것도 밀쳐내고.
대신에 넥서스가 좀 들어왔는데
돌죠.
우와!
수면총! 어우 야!
자, 필더 선수.
일단 원시분노는 켰거든요.
자, 랠리 버티고요.
네. 근데 집결로 견딜 것 같긴 하거든요.
이 다음 상황 봐야 돼요. 이 다음 상황 봐야 돼요.
아, 또 견뎌요.
넥서스 돌아가야 되는데
견뎌요.
우와, 돌아가지 못합니다.
아! 이거 마지막 턴이라 이제 나 마오리가 립의 펄스에 암살당한다면 미래가 없어집니다.
<laughs> 아니, 우리 국대 지금 종합해가지고 2death밖에 없어요, 제가 보기엔. 예. 아까 스파크 선수 데스 하나랑 필더 선수 데스 빼고 없는 것 같아요.
자, 립 펄스 준비, 펄스 준비. 근데 밟아야죠. 밟아야 돼요.
자, 선집결로 오고 있어요. 마오리 맞고 있거든요.
일단 집결 켜진
이거 역행
아,
상태인데
예측한 건데.
녹았어요. 펄스 상관없이 녹았어요. 이거 레이모모
자, 그래도
일단 숫자가
세트죠. 레이모모 세트라서
이기죠.
네.
뒷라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거 막혔죠.
자, 치오 거점에 단단하게 잘 버티죠.
숫자의 차이는 맞춰줬었는데 레이모모를 바로 피어리스가 정리를
네.
대만 지금 피관리 안 돼요.
해줬고 나머지도 정리 단계.
야,
대한민국이 일리오스를 가져가기 직전 가져갑니다.
와.
스코어 1대0 대한민국입니다.
야, 살살 해라. 너무 양악한다. 뭐야 이거.
압도적이었어요. 확실하다 보니까 대만 입장에서는 어떤 식으로 경기를 좀 풀어나가.
게임 시작 전부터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는 게 엄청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립 선수 트레이서 보면은 딱 나왔어요. 견적이 나왔음. 애초에 트레 부착으로 기강 잡았고 역행 위치에다가 트레 펄스 던진다? 이거 이미 그렇게 해도 이긴다 이 마인드야. 원래였으면은 힐러 부착각 보고 아니면은 뭐 윈스턴 부착을 보겠는데 그냥 역행 위치에 펄스 던지잖아. 즐게만 한다는 게 아니라 여유가 있다는 거지. 그리고 아, 이게 우리 라인 힐러 라인 쪽에 힐 밴이 지금 내가 기억하기로는 한 두 번? 진짜 많아요. 두 번 들어왔나? 그러니까 이게 탱커가 좀 차이가 나니까, 진입에서 차이가 나니까 탱커가 좋은 자리를 미리 먹어놓고 거기서 이제 피어리스 선수가 딱 내려가거나 뛰는 순간 힐 밴이 같이 날아가서 브리가 죽을 수밖에 없어. 근데 저쪽 탱커는 이제 뛰면은 자기도 하고 템포를 좀 이제 늦게 잡는 편이니까 그래서 저기 대만 쪽 아나가 우리 힐러 라인 쪽에 힐 밴을 던질 수 있는 여유가 안 생기지. 먼저 몰리고 먼저 힐 밴 맞으니까 힐 밴이 무조건 자생용으로 빠질 수밖에 없는 거야. 잔인하다.
그리고 경기
나노 강화제 안 치는 이유는 그냥 힐 밴 하나로 게임 터치는 것 같아.
그리고 피도 많이 안 까이니까 애초에 힐 밴으로 상대 불이 잘라먹고 시작하고 딜러진도 딜러 싸움을 안 지니까 배려 쿠키를 주면서 격려 돌리는 치우 선수의 랠리가 더 빨리 차는 그런 이상한 상황인 거지. 원래 오버워치가 힐 잘 넣는 게임이 아니야. 상대를 먼저 잡는 쪽이 이겨. 그래서 상대 아나가 보면은 가끔 이제 경쟁전에서 와씨 이거 답이 없다 그냥 쭉쭉쭉 밀린다 하면은 아마 아나 힐량이 높지 않을 거예요, 상대팀에. 상대 아나 힐량은 안 높은데 딜량이 좀 높은 경우가 많을 거야. 2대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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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날 것 같은데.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에도 위력적인 모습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다른 팀들이 긴장할 것 같고요.
지금 경기 24분 만에
MP5 선수라든지
네.
끝났어요.
딜러 쪽
viewing party 왔는데 30분 보고 집 간다. <laughs>
아, 이거 마오리의 비트만으로 할 수 있을까요? 지금 이거는 와, 완벽한 수비인데요,
자, 비트가 있지만 아마 사력으로 먼저 비트를 빼고 난 다음에 용검이 갈 거예요.
거의 끝났죠? 네. 궁 안 써도 될 것 같은 수준의
비트!
한 번은 놓치지 않습니다.
아!
화물로 가고 싶었던 마오리를 끊어버렸어요.
에이잭스!
가지 못하면서 1라운드는 여기까지.
<laughs> 에이잭스!
와우.
<laughs>
너무 빨리 끝납니다.
힐러의 그 오이가요.
필더 <laughs> 위버 안 바꿔요.
자, 그러면 나머지는요. 개인 방송에서 봤었던 립지.
자, 필더 라이프 위버 써서 아마 여기 앞에 구간 막을 수 있지 않을까.
립지의 나노용검.
그래서 필더 선수가 딱 나무까지 깔끔하게 올려주면 상대의 겐지를 조금 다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들어올 때 확 이제 나무로 막을 것 같은데 단상 때문에 아나 팔이 길어져요 이거.
레디. 준비.
대만은 터치해야 되고요.
자, 치오.
자, 아이 컨택 했어요.
자, 갑니다.
언제 줍니까? 지금 갑니다. 립지.
리팍
안쪽까지. 생명이 3명을 살려요.
리바 <laughs> 나무.
그리고 화물 들어갑니다.
저거 뭐죠? 길망용인가요?
스코어 2대0 대한민국입니다.
야, 오피셜 경기에서 위버 궁을 봤다.
네, 립지까지 좀 볼 수가 있었고요.
아마 첫 등장 아닐까요?
이거 어찌 보면 이건 퍼포먼스예요. 그렇죠.
위버 궁까지 쓴 거?
예, 뭐 예선 단계에서 이게.